한 시간 기도 성경 열 장 읽기 묵상 꾸준히 합시다. 누가복음 십구 장 일 절에서 십사 절 변화된 사람. 낙타가 바늘귀로 들어갈 수 없는 것처럼 변화가 불가능하게 보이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런 사람들은 돌이킬 가능성이 없기에 부모도 포기하고 사람들도 포기하지요. 모든 사람이 포기한 사람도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될 수 있습니다. 사람의 방법으로는 불가능하게 보여도 전능하신 하나님에게는 불가능한 것이 없습니다. 예수님께서 여리고로 지나가실 때 세리장이요 부자인 삭개오라 하는 사람이 있었습니다. 그는 부자이지만 세리였기에 사람들은 죄인 취급했습니다. 변화 불가능한 인간으로 생각했죠. 사람들에게 죄인 취급받는 삭개오도 다른 사람들처럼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보고 싶었지만 키가 작고 사람이 많아 지나가시는 예수님을 볼 수 없었습니다. 삭개오는 방법을 생각했지요. 어린아이처럼 앞으로 달려가 예수님을 보기 위해 돌무화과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예수님께서 돌무화과 나무 위에 올라가 있는 삭개오를 보시고 그의 마음속에 갈급함이 있는 것을 아시고 삭개오에게 이르시되 오늘 너희 집에 거할 것이니 속히 내려오라고 했죠. 삭개오는 급히 내려와 즐거운 마음으로 예수님을 영접했지만 사람들은 예수님께서 죄인의 집에 들어갔다고 수군거리면서 비난했습니다. 예수님은 사람들의 수군거림을 아셨지만 삭개오의 집에 머물면서 복음을 전했습니다. 예수님과 함께 있었던 삭개오는 변화되었습니다. 삭개오는 소유의 절반을 팔아 가난한 자들에게 줄 것이고 만일 누구의 것을 속여 빼앗은 것이 있다면 네 갑절이나 갚겠다고 공개적으로 고백했죠. 빈말이 아닙니다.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된 것입니다. 가슴에 감격이 일어난 것이죠. 이전에는 돈만 벌 수 있다면 사람들이 죄인이라고 수군거려도 개의치 않았고 돈을 조금이라도 더 벌 수 있다면 속여서라도 빼앗았는데 예수님을 만난 이후에 완전히 변화되었습니다. 재산의 반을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는 것은 아무나 결단할 수 있는 일이 아닙니다. 누구의 것을 속였다면 지금부터 잘하겠다고 하지 네 배나 갚겠다고 하는 사람이 얼마나 있겠습니까? 예수님을 만나고 변화될 때 나타나는 열매 중 일부이죠. 삭개오가 변화될 때 예수님은 놀라운 진리를 선포하셨습니다. 구 절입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오늘 구원이 이 집에 이르렀으니 이 사람도 아브라함의 자손이라. 인자가 온 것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려 함이라. 예수님이 오신 목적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기 위함입니다.
죄인들의 변화될 가능성이 없다고 여기며 포기하는 사람들도 많지만 예수님은 잃어버린 자를 찾아 구원하시기에 죄인을 포기하지 않습니다. 그들을 찾아 구원하시죠. 죄인들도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죄인이 구원받는 일을 사람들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은 충분히 하시죠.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면 변화됩니다. 어떤 사람도 포기하지 말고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하면 하나님이 변화시켜 구원하십니다. 죄인의 구원은 하나님의 영역이지만 우리가 할 일은 기도하면서 복음을 전하는 일입니다. 힘써 일하면 주님이 함께 하십니다. 축복합니다. 하나님 고맙습니다. 변화될 수 없는 사람도 변화되는 기적을 맛보기를 원합니다. 기도하고 복음 전할 때 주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저희를 통하여 많은 사람들이 변화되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기도입니다. 첫째, 변화될 수 없는 사람도 변화시켜 주소서. 둘째, 마음과 생각과 환경을 지켜 주소서. 찬송은 사백이십일 장 내가 예수님 믿고서 말씀 청종합시다. 힘이 됩니다. 아멘.